두바이 3일차입니다. 오늘은 아부다비를 넘어갈 예정이에요. 지금 아부다비를 가고 있고 가는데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데 가는 길에 그 모스크 사원이 들리는 곳이어가지고 거기를 먼저 들렸다가 갈 예정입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오늘도. 근데 제가 어제 추워서 그런지 아니면 여기가 모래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목이 좀 칼칼한데 감기 기운은 아닌 것 같아. 약간 모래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아무튼 잘 가서 사원 보고 그 아부다비 근처에 볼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거기 하나하나씩 다 가서 볼 예정이에요. 아부다비 셰이크 자이드 그랜드 모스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지하 1층에는 몰이 있어요. 근데 몰이 되게 생각보다 크다. 일단 몰에 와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갈 예정인데 구글로 찾아보고 4.9점인 데를 가서 먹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뭘 하나 사야 돼. 여기 모스크에 들어가려면 복장이 꽤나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는 팔, 다리가 보이면 안 되고 머리카락이 보이면 안 돼요. 정수리랑 뒤통수 머리카락, 앞머리까지는 괜찮은데. 근데 제가 스카프를 안 갖고 와서 여기 몰에 와서 요거를 두를 수 있는 스카프를 살 예정이에요. 구글에서 찾은 맛집에 들어왔는데 오늘은 뷔페래요. 그러니까 코스 요리밖에 없다는 거지. 인당 4만 원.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지금 여기 몰에는 막 버거킹도 있고 파파존스도 있고 막 많은데 그래도 두바이 왔으니까 두바이 아랍 음식을 먹으려고 상술에 당했다고 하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스프, 메인, 디저트, 드링크 이런 게 다 코스로 나옵니다. 이게 lamb soup, lentil soup. 음식을 그냥 막 퍼주듯이 지금 갖다 주고 있어요. 밥은 그냥 밥이랑 매운 밥이랑 고를 수 있고 고기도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샐러드. 먹는데 음식을 계속 갖다 줘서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조금만 달라고 해도 엄청 많이 줘요. 아이고.
쟤는 지금 이제 그랜드 자이드 무슨 모스크 거기에 지금 들어가는데 여자들은 그 머리를 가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시스루를 입고 와서 지금 몰라. 지금 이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데 남자들은 하나도 안 가리는데 나만 지금 가리고 있어가지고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나도 예쁜 옷 입고 싶다. 올드타운 가서 살려고 했는데 올드타운이 가는 게 마지막 날에 가는 거라. 아무튼 저는 이렇게 지금 좀 이상하게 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수도인 아부다비에 있는 아랍에미리트 최대 크기의 모스크예요. 세계에서 9번째로 큰 모스크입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름을 따서 지었고 사망한 후에도 대통령 셰이크 자이드의 묘소가 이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대 4만 명의 신도를 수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자는 얼굴과 손을 제외하고는 맨살이 보이면 안 돼요. 시스루도 안 되고 옷이 길더라도 타이트하면 안 돼요. 심지어 머리카락도 보이면 안 돼서 머리에 꼭 스카프나 히잡을 둘러야 됩니다. 남자는 반팔까지 허용한다고 해요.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남녀 접촉 금지, 스킨십 물론 안 되고요. 가면 금지, 인형 금지, 사진 찍을 때 V, 주먹 등 제스처가 있으면 안 돼요. 메인홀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카펫이 있고 크리스탈로 장식된 샹들리에도 역시 최대 크기 중 하나라고 합니다. 낮에도 너무 예뻤는데 저녁 야경이 더 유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되게 예뻐가지고 왔는데 뭐가 없다. 되게 뭐가 없네요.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플리마켓처럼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마켓 같아. 여기 진짜 뭐 하려나? 그리고 추워. 두바이 추워. 두바이 겨울에는 춥다기보다 시원해요. 그래서 나시보다는 얇은 긴팔을 뭐 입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반팔도 좀 추운 것 같아요. 웬 수영장? 냐옹. 오잉? 몇 마리야 이게? 왜 이렇게 고양이가 많아? 얘들아 안녕. 코니시 해변으로 노을을 보러 왔습니다. 벌써 노을이 지고 있어. 와.
코니시 해변은 인공 해변이에요. 바다에 인공으로 해변을 만들었어. 그래서 모래가 좀 특이하대요. <laughs> 동해 같다.
아부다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에미레이트 팔레스 호텔에 갑니다. 7성급 호텔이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건축비가 들어간 호텔로 알려져 있어요. 그 이유가 호텔 내부의 인테리어 이 눈에 보이는 모든 금들이 전부 24K예요.
온통 다
도금이 아닌 진짜 순금 가루를 발라 <laughs> 마감한 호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부다비를 국빈 방문하는 세계의 정상들에게 숙소로 제공되는 곳으로도 유명해요. 2018년에도 우리나라 대통령이 묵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진짜
그리고 호텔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데 르카페에 가서 골드 카푸치노 커피를 먹는 거예요.
그냥 엄청 크다.
금커피로도 유명하고 예약을 해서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물론 안 먹었어요. <clears throat>
숙소 앞에 있는 마트에 왔어요. 마트가 보통 여기는 진짜 다 늦게까지 12시까지 합니다. 마트에 와서 오늘 중동 음식이 저랑 안 맞는지 사실 호텔 음식도 입에 잘 안 맞고 식당 음식도 입에 안 맞고 배달 음식도 그렇고 그래서 가지고 온 라면을 먹을 생각입니다. 라면이랑 같이 먹을 술이랑 같이 먹을 애들? 같이 먹을 간식을 사가지고 배달을 시켜 먹으려고 타이 음식으로다가. 중동 음식이 안 맞는 사람들의 3일차 저녁입니다. 진짜 맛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식 스타일이에요. 요거. 감기가 맞았어. 여기가 지금 아랍에미레이트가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온도가 한 25도가 최고 기온이거든요. 근데 한국의 여름처럼 제가 입고 다녀가지고 감기 걸렸어. 무슨 일이야. 감기 조심하세요. 호텔 위에 수영장이 있는데 그 옆에 사우나가 있어요. 그래서 제 몸이 지금 안 좋으니까 사우나를 하러 왔습니다. 습식이랑 건식이랑 있는데 습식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건식이었어요. 지금 몸에 있는 바이러스들을 다 말려 죽일 것 같은 건식. 엄청 따뜻해. 좀 누워있어야겠어. 좋아요.
어제 요거 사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사가지고 갑니다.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요.
루브르 아부다비입니다. 와, 구름 봐. 몽글몽글. 그리고 진짜 뭔가를 많이 지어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도 되게 미래도시 같은데 한 뭐 내년, 내후년에 이렇게 와도 새로운 것들이 볼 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이거 봐. 여기 몇 개가 매달려 있는 거야? 엄청납니다. 멋지다.
루브르 아부다비는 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10시에 오픈하고 6시 30분에 close합니다. 금요일에서 일요일까지는 10시 오픈 그리고 8시 30분 close고 월요일은 휴무예요. 그리고 가격은 인당 60디르함입니다. 박물관은 아랍 건축 양식으로 건물 전체가 야자수를 모티브로 한 돔 모양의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시간대에 따라 이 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빛의 변화가 독특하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루브르라는 명칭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2007년 3월에 체결된 아랍에미레이트와 프랑스의 협정에 따라 2037년까지 루브르 박물관이라는 이름을 사용할 수 있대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약 24,000평방미터의 부지고 8,000평방미터의 크기의 갤러리래요. 아라비아 반도에서 가장 큰 갤러리고 2017년도 11월 8일에 개관했다고 합니다. 파리 루브르 박물관의 단순 분관이 아닌 양국을 문화적 역사적으로 연결하는 문화기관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해요. 이를 위해서 10년에 걸쳐 총 620점의 상설 컬렉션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프랑스 루브르에서도 2026년도까지 300여 점을 대여 형태로 제공했다고 합니다. 대표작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밀라노 귀족 부인의 초상, 반고흐의 자화상 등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사진 스팟이 정말 많아요. 주변에 볼 게 진짜 많아요. 위너브라더스도 있고 시월드도 있고 스노우 아부다비도 있어요. 저희는 페라리 월드를 가려고 여기 왔는데 가장 재밌는 로라라는 놀이기구가 점검 중이라서 안 갔고 세계 최대 규모 실내 테마파크지만 실제 어트랙션 개수는 세계에서 가장 적대요. 그치만 퀄리티는 좋다. 그리고 야스몰에 왔습니다. 야스 아일랜드 안에 있는 몰인데 아부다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엄청 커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커요. 너무 추워서 몰에 와가지고 옷 사 입었습니다. 응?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laughs> 여전히 추워 보이네. 이따가 또 걸쳐야 될 것 같아. 걸칠 게 없지요.
두바이와 아부다비를 잇는 도로 중간에 위치한 테마파크 같은 푸드트럭 휴게소 라스트 엑싯입니다. 제가 들린 곳은 아부다비에서 두바이 방면 휴게소예요. 에어스트림 트레일러와 아기자기하고 독특하게 미국 아메리칸 스타일 컨셉으로 꾸며져 있고, 반대편인 두바이에서 아부다비 방면 휴게소는 2015년도에 개봉한 영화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컨셉으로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도로를 셰이크 자이드 로드라고 불리우는데 최고 제한 속도가 140km예요. 그래서 스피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좀 달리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고양이들은 다 개냥이에요. 너무너무 친근하게 다가와요. 물론 저를 좋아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엑스포에 왔는데 사실 엑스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늘이 23일입니다. 내일 모레면 크리스마스거든요. 엑스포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한대요. 구경 왔는데 아직 어딘지 모르겠어. 아까 차 타고 오면서 봤던 그 엄청 큰 돔. 윈터시티. 이게 22년도에는 공짜였고 23년도에는 20디르함이었는데 지금은 90디르함이에요. 36,000원 정도. 엄청 비싸요. 무슨 일이야. 가서 정말 빡세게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두바이 엑스포는 2021년 10월 1일부터 2022년 3월 31일까지 두바이에서 열린 세계 엑스포예요. 분류는 등록 박람회인데 등록 박람회의 규모가 무제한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당시 두바이 도시 전체를 엑스포 전시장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 두바이 전체가 속전속결로 재개발 재건축해서 거의 돈을 물쓰듯이 지출했다고 해요. 공식적, 비공식적 비용을 합치면 총 비용 4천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된다고 해요. 참고로 이 4천억 달러가 어느 정도의 거액이냐면 달기지를 10개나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거액을 쓴 셈이래요. 아무튼 기간이 끝나고 22년 10월부터는 엑스포시티를 재개방했습니다. 모든 전시관을 다 개방한 건 아니고 4개의 파빌리온만 개방을 했는데 각 입장료가 있고 프리패스권도 있습니다. 그리고 꽤 커서 안에서 택시는 무료라고 해요. 역시 꽤 동선이 있으니 널널하게 잡고 오셔서 구경하는 거 추천드리고, 저는 크리스마스 마켓을 구경하러 왔기 때문에 돔에만 갔는데 이 시즌이 지나면 돔에서도 야간쇼를 저녁 6시부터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참고로 크리스마스 마켓 36,000원 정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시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저는 감기에 걸렸기 때문이에요.